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IRP에 돈을 넣어뒀는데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뭐가 달라질까? 두 상품 모두 연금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구조가 다르고 세금 수수료 운용 방식에서도 차이가 큽니다. 특히 IRP 계좌를 오랫동안 유지해온 분들은 전환 한 번으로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IRP에서 연금저축으로 옮길 때의 핵심 이점과 주의점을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본부터 정리해 볼게요. IRP 개인형 퇴직연금은 근로자가 퇴직금을 모아두거나 개인이 추가 납입을 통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계좌입니다. 반면 연금저축은 개인이 자발적으로 가입해 노후를 준비하는 순수 개인형 연금이죠. 두 상품 모두 연금으로 받을 때 세금 혜택이 있지만 구조가 달라서 전환 시 장단점이 확실히 갈립니다. 가장 큰 차이는 자금의 성격과 접근성입니다. IRP는 퇴직금과 세액공제 납입금을 함께 관리하는 계좌이기 때문에 인출 제한이 매우 강합니다. 퇴직 전에는 중도 인출이 거의 불가능하고 연금으로 받을 때만 세금 혜택이 유지되죠. 반면 연금저축은 개인 납입금 중심이라 상대적으로 유연합니다. 5년 이상 납입 후 55세 이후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고 IRP보다 중도 인출 사유도 넓습니다. 즉, IRP는 퇴직금 보관용, 연금저축은 자산운용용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왜 IRP를 연금저축으로 옮길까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투자 운용의 자유도입니다. IRP는 퇴직연금 계좌이기 때문에 편입 가능한 상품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위험 상품 주식형 펀드, 일부 ETF 등은 전체 자산의 70%까지만 담을 수 있고 나머지는 예금이나 채권으로 채워야 합니다. 반면 연금저축은 훨씬 자유롭습니다. ETF, 리츠, 해외 펀드 등 다양한 상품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죠. 즉, 수익률 중심으로 운용하고 싶다면 연금저축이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구조의 차이입니다. IRP는 금융회사마다 운용관리 수탁 수수료가 모두 붙습니다. 하지만 연금저축은 이중 일부가 없습니다. 특히 증권사 연금저축은 운용보수가 매우 낮아 장기 보유 시 수수료 절감 효과가 큽니다. 20년 이상 보유하면 이 차이만으로 수익률 12%의 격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금 처리의 유연성입니다. IRP는 퇴직금이 포함된 계좌이기 때문에 연금 수령 시 퇴직소득세가 함께 계산됩니다. 즉 세율이 복잡하고 경우에 따라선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도 있습니다. 반면 연금저축은 순수하게 개인 납입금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수령 시 연금소득세 3.35, 5%만 부과됩니다. 퇴직금이 섞여 있지 않다는 점이 세금 계산을 단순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는 이전 절차의 간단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환하려면 해지하고 새로 가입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IRP를 연금저축으로 옮길 때는 계좌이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즉, 기존 자산을 해지하지 않고 세금 없이 이동할 수 있죠. 다만 IRP 안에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 부분은 그대로 남겨두고 납입금만 옮겨야 합니다. 퇴직금이 들어있는 IRP 전체를 옮기면 퇴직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연금 수령 시 유리한 구조입니다. IRP는 연금을 수령할 때 반드시 최소 10년 이상 분할 수령을 해야 세금 혜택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연금저축은 5년 이상만 분할하면 됩니다. 즉, 더 짧은 기간에도 유연하게 받을 수 있죠. 이건 노후 자금의 활용도를 높이는 중요한 차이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IRP를 옮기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IRP는 기업 퇴직금이 자동 이체되는 구조라 안정적인 운용에 유리합니다. 또한 납입액이 많을수록 세액공제 한도도 함께 올라갑니다. 즉, 세금 절감 효과만 놓고 보면 IRP가 더 큽니다. 정리하자면 IRP에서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얻는 장점은 운용의 자유, 수수료 절감, 세금 단순화이고 주의할 점은 퇴직금 포함 여부와 수령 조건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단순히 계좌를 옮길까 말까가 아니라 나의 연금이 지금 어떤 구조로 묶여 있는가를 점검하는 겁니다. IRP는 보관형, 연금저축은 운용형입니다. 지금 내 연금이 어떤 목적에 맞게 설계되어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IRP에서 연금저축으로 옮기는 일은 단순히 계좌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내 돈의 흐름을 바꾸는 일이고 장기적으로는 세금과 수익률의 격차를 만드는 결정입니다. 오늘은 실제 전환 시 세금 없이 안전하게 옮기는 방법과 전환 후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은 퇴직금이 포함된 IRP와 개인 납입금이 섞여 있는지 구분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통째로 옮기다가 세금을 내게 됩니다. 퇴직금이 들어있는 IRP 계좌를 그대로 이전하면 그 금액이 퇴직소득 인출로 간주되어 세금이 부과될 수 있거든요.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금융기관에 퇴직금 분리 요청을 하는 겁니다. 퇴직금 계좌는 그대로 두고 개인이 납입한 금액만 연금저축으로 이동해야 세금 부담 없이 옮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이전 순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먼저 IRP를 해지하고 연금저축을 새로 열려고 하지만 그렇게 하면 해지에 따른 기타 소득세가 붙습니다. 정확한 순서는 이렇습니다. 1. 먼저 새로운 연금저축 계좌를 개설하고 2. 기존 IRP에서 연금저축으로 이체 신청을 합니다. 이전은 금융기관 간 전산이체로 이루어지며 세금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단, 이체 완료까지 57영업일 정도 걸리므로 중간에 매매를 하지 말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상품 구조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IRP 안에서는 ETF나 펀드를 일부만 담을 수 있었지만 연금저축에서는 제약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전환 후엔 단일 상품 보유 대신 분산 포트폴리오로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ETF 40, 채권형 30, 해외 ETF 20, 단기 예금 10 비율로 나누는 식입니다. IRP 시절의 안정형 중심에서 연금저축에서는 수익형 구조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것이죠. 즉, 이 계좌는 더 이상 퇴직금 보관함이 아니라 노후 자산의 성장 엔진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수수료 비교를 통한 절감 전략입니다. IRP는 연금저축보다 수수료가 높은 편입니다. IRP에서는 운용보수, 수탁보수, 관리보수 세 가지가 모두 붙지만 연금저축 증권계좌는 대부분 운용보수만 있고 0.1%대의 초저비용 상품이 많습니다. 따라서 ETF 기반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장기적으로 연 1% 이상 수익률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건 복리로 계산하면 20년 뒤 10% 이상 차이가 나는 수준이죠. 다섯 번째는 세금 체계의 단순화입니다. IRP는 퇴직금이 포함되면 수령 시 퇴직소득세를 내야 하고 세율이 소득 구간에 따라 다릅니다. 반면 연금저축은 연금소득세만 내면 됩니다. 연금소득세는 3.35, 5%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금 예측이 쉽고 부담도 낮습니다. 특히 은퇴 후 다른 소득이 거의 없는 분이라면 연금저축으로의 전환이 세금 효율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여섯 번째는 세액공제 구조의 이해입니다. IRP와 연금저축 모두 납입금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계좌는 합산 한도가 900만 원입니다. 즉, 연금저축 600만 원, IRP 300만 원으로 나눠 넣든 연금저축 900만 원 단독으로 납입하든 세금 혜택은 동일합니다. 따라서 IRP를 연금저축으로 옮겼다고 해서 세액공제 혜택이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다만 연금저축은 인출이 더 자유롭기 때문에 관리가 쉽고 유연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연금 수령 구조의 재설계입니다. IRP는 10년 이상 분할 수령이 원칙이지만 연금저축은 5년 이상만 나누면 됩니다. 즉, 더 짧은 기간에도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하죠. 또한 연금저축은 여러 금융사 계좌를 동시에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는 안정형으로 두고 다른 하나는 수익형으로 운용하는 식입니다. 이건 노후 자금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환 후 유지 전략을 꼭 세워야 합니다. 계좌를 옮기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그 이후에는 정기적으로 rebalancing을 하고 연 1회 정도 수익률 점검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연금저축은 운용 자유도가 높은 대신 관리가 소홀하면 수익률 차이가 커집니다. ETF 자동 매수, 배당 재투자, 채권 비중 조정 같은 간단한 습관이 장기 성과를 결정합니다. 정리하자면 IRP에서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얻는 건 운용의 자유세금 단순화 수수료 절감, 주의할 건 퇴직금 분리와 전환 순서 관리, 그리고 꼭 해야 할 건 전환 후 rebalancing 루틴 설정입니다. 연금은 단순히 노후의 돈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시간의 자산입니다. IRP를 연금저축으로 옮기는 건 그 자산을 더 유연하게, 더 나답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IRP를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 아니면 연금저축으로 옮길 계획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과 이유를 나눠주세요. 그 경험이 다른 사람의 현명한 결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